50대 피부 탄력 유지하는 비결. 이것만 바르면 10년 어려 보인다. 거울을 볼 때마다 달라지는 피부 탄력. 혹시 고민이신가요? 어느 날 갑자기 피부가 축 처지고 예전보다 생기 없어 보인다고 느낀다면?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은 50대 이후에도 탱탱한 피부를 유지하는 비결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 마지막까지 보면 10년 젊어 보이는 피부 관리법을 완벽히 알 수 있을 거예요. 왜 50대 이후 피부 탄력이 떨어질까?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줄어들면서 피부가 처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콜라겐 생성량이 30대의 절반 이하로 감소한다고 해요. 게다가 피부 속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면서 건조하고 잔주름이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올바른 관리법을 알고 실천하면 피부 탄력을 되살릴 수 있어요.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5가지 핵심 비결. 1. 피부 탄력을 지키는 콜라겐 충전법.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핵심 성분이 바로 콜라겐. 50대가 되면 콜라겐을 먹거나 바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해야 콜라겐 합성이 촉진됩니다. 그러니 콜라겐, 펩타이드, 비타민C가 함유된 건강기능식품 섭취하기. 2. 탄력을 높이는 페이스 마사지 and 리프팅. 운동 매일 5분만 투자해도 피부 탄력을 높일 수 있어요. 손가락으로 턱선과 광대 근육을 위로 끌어올리는 마사지를 해보세요. 볼살 리프팅 운동. 볼에 공기를 가득 넣고 5초 유지. 오른쪽, 왼쪽으로 공기를 이동하며 얼굴 근육 사용. 하루 3번씩 반복하면 탄력 and 주름 개선 효과 유피. 3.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보습 루틴. 수분 부족, 피부 탄력 저하, 주름 증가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50대 피부는 수분을 잡아둘 수 있는 제품이 필수. 추천 성분인 히알루론산은 피부 속까지 촉촉하게 해줘요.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 강화를 돕습니다. 펩타이드는 탄력 개선 효과가 있어요. 크림만 바르는 것이 아니라 세럼 크림을 함께 사용해야 보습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4. 피부 노화를 늦추는 선크림 필수 습관. 자외선은 피부 탄력을 무너뜨리는 주범. 50대 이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발라야 합니다. SPF 50 PA 제품을 선택하고 외출 전 30분 전에 발라주세요. UVA 노화, UVB 화상을 차단하는 광범위 자외선 차단제 선택 필수입니다. 5. 노화를 늦추는 이너 뷰티 루틴. 피부 탄력을 유지하려면 몸 안에서부터 관리해야 해요. 추천식품 알려드릴게요. 아보카도는 피부 보습 and 탄력을 높여줘요. 단백질은 피부 재생에 필수인 거 잊지 마세요.
베리류는 항산화 효과로 노화 방지해줍니다. 녹차는 피부 염증 완화와 콜라겐 유지에 도움을 줘요. 하루 2회 이상 수분 섭취도 꼭 기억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50대 이후에도 10년 젊어 보이는 피부를 만들 수 있어요. 피부 탄력은 포기하는 순간 더 빨리 무너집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헬시뷰티 50와 함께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